사모펀드 관련 혐의요. 여러분 다시 한번 제가 강조를 해서 어, 말씀을 드리죠. 사모펀드 의혹이, 초기의 의혹 여러분 기억하시죠? 어, 조국 전 장관이 조국 펀드 또는 가족 펀드를 만들어서 그 펀드가 특정 회사에 투자를 하고 그 특정 회사, 뭐 그 과정에서 상장사를 인수하고 뭐 이런 과정은 다 차치하고라도 그 특정 회사의 관급공사를 민정수석의 지위를 이용해서 몰아주고 그 관급공사를 통해서 매출을 끌어올리고 수익을 증대시키고 주가를 끌어올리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비자금을 조성하려고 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뇌물도 여기저기서 받았다. 그 이유는 문재인 대통령이 차기 대통령 후보로 조국 전 장관을 낙점했고, 조국 전 장관은 당시 민정수석은 차기 대선에 출마하기 위해서 경선 자금으로 쓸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 같은 부패 범죄를 저질렀다. 이게 사모펀드 혐의였습니다. 의혹이었어요. 근데 이거 싹 날아갔죠. 뭐 웰스씨엔티라는 업체, 가로등 점멸기 업체에 투자를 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무슨 뭐 주가 조작을 하고, 예? 그거 다 날라갔습니다. 다 날라갔고 남아있는 것, 그나마 지금 기소돼서 재판을 받고 있는 것, 사모펀드 혐의 다섯 가지로 하고 얘기를 하는데 폭넓게 봤을 때 그렇게 분류를 하는 것뿐이에요. 첫 번째, 업무상 횡령, 조범동과 공모를 해서 코링크PE의 자금을 횡령했다. 자, 두 번째, 에, 금융위원회에 이 블루펀드 출자 약정과 관련해서 허위 보고를 했다. 그리고 세 번째, 금융실명법 위반, 네 번째, 범죄수익은닉법 위반, 다섯 번째, 미공개정보 이용. 뭐 이런 거죠. 미공개정보 이용이 세 번째로 올라가야겠네요. 미공개정보 이용, 금융실명법 위반, 범죄수익은닉법 위반. 이건데 이 중에 그나마 직접적으로 사모펀드와 관련이 있는 혐의는 딱 하나. 코링크피가 설립한 블루펀드의 출자 약정과 관련해서 금융위원회에 거짓으로 변경 보고를 했다라는 것. 이거 하나예요. 그리고 조금 더 간접적으로 영향이 있다면 바로 이 사모펀드 회사인 코링크피의 자금을 횡령했다. 이 두 가지가 그나마 직간접적으로 사모펀드와 관련 있는 혐의입니다. 이 두 가지 다 일 심에서 무죄 나왔습니다. 그 험악하게 검찰의 공소장보다도 더 문제 많은 판결문을 쓴 일 심 재판부마저도 이 두 가지 혐의는 무죄 선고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 조범동 씨 일 심 재판부에서 코링크피와 관련된 모 전 과정을 다 심리하고 확인했던 조범동 씨 일 심 재판부에서 무죄 판단을 했고요. 뿐만 아니고 조범동 씨 항소심 재판부에서도 무죄 판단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뒤집을 뭔가 확실한 물증이 나오지 않는 이상 이 재판부에서 유죄를 선고할 수 없었던 거예요. 마지못해서 무죄 판단했다고 저는 봐요. 어찌됐든 그나마 이 정경심 교수 일 심 재판부에서마저도 무죄 판단했다. 정경심 일 심, 조범동 일 심, 조범동 항소심, 조범동 항소심에서도 무죄 판단이 나왔습니다. 이 두 가지. 그리고 나머지 세 가지는 곁가지입니다. 이것은 사모펀드 관련 혐의라고 볼 수 없어요. 그냥 조범동한테 뭔가 정보를 듣고 WFM 주식을 매수했다. 그리고 그렇게 불법적으로 취득한 범죄 수익을 숨겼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주식을 취득하는 과정에서 본인이 할 수 없으니 제삼자 명의의 계좌를 이용해서 차명 거래를 했다. 이건 다 주식 거래와 관련된 경제활동과 관련된 이야기들입니다. 자, 그런데 어쨌든 이 두 가지 무죄 나온 부분, 이것은 뭐 더 이상 재론할 가치가 없으니까 일단 넘어가고요. 유죄 나온 세 가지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있다면 미공개 정보 이용, 금융실명법 위반, 범죄수익은닉법 위반, 이 세 가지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있다면 미공개 정보 이용입니다. 미공개 정보 이용 때문에 정경심 교수의 중형 선고의 일차적인 출발점이 됩니다. 이 미공개 정보 이용이 법정 형량이 가장 세요. 정경심 교수의 한 열대 가지 혐의 중에 법정 형량이 가장 셉니다. 이것은 상한선이 없고 하한선만 있습니다. 징역 일 년 이상의 징역 또는 벌금 얼마, 이런 내용만 있습니다. 그래서 어, 미공개 정보 이용이 유죄가 나는 순간 중형의 기초가 닦여지는 거예요. 그런데 미공개 정보 이용이라는 것은 이천십팔 년 일월에 하나, 이월에 하나, 십일월에 하나입니다. 세 차례 조범동 씨한테 시장에 공개되지 않은 호재성 정보를 듣고 정경심 교수 또는 그 동생이 WFM 주식을 매수해서 불법적으로 시세 차익을 얻었다, 이겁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를 다 유죄 판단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 세 가지가 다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첫 번째, 이천십팔 년 일월에 미공개 정보 이용을 이용, 정보를 이용한 WFM 실물주권 십이만 주 육억 원어치, 이것을 매수한 것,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금액도 크고, 이것이 만약에 무죄가 나오면 나머지는 쉽게 기각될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천십팔 년 일월에 미공개 정보 이용이라는 것이 뭐냐? 더블유에프엠이, 더블유에프엠이라는 회사는 코링크피가 음극재 사업을 하기 위해서 에이원엔이라는 회사를 인수합니다. 경영권을 인수를 해요. 그런데 이 에이원엔이라는 회사가 이름을 더블유에프엠으로 바꾸는 거죠. 코링크피이가 한 일입니다. 에이원엔이라는 회사는 원래 영어 교육 사업을 하는 회사예요. 여러분, 이보영의 토킹클럽 이런 거 들어보셨죠? 이 이보영의 토킹클럽을 사업을 하던 회사가 바로 WFM 전신 에이원앤 회사입니다. 지금도 이 더블유에프엠이라고 이름은 바뀌었지만 영어 교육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상장사거든요. 근데 코링크피이가 음극재 사업을 하기 위해서 더블유에프엠을 에이원엔을 인수를 한 겁니다. 경영권을. 인수를 하면서 WFM, 에이원앤, 이 그냥 더블유에프엠이라고 표현할게요. WFM 전 대표이사 최대주주 우국환 회장으로부터 경영권을 인수를 해요. 경영권을 인수를 하는 과정에서 우선 매수권을 확보를 합니다. 더블유에프엠이 경영권을 인수하기로 해서 이와 같은 이만큼의 물량을 인수하기로 했는데 사백칠십만 주인가 몇만 주인가 그래요. 그렇게 약정을 했는데 자금난에 시달려요. 더블유에프, 코링크피이가 자금을 마련을 못합니다. 그래서 계속 이 인수 물량을 줄여요. 그러다 보니까 사백칠십만 주에서 이백칠십만 주까지가 줄든가 그래요. 이렇게 줄다 보니까 이거를 다 인수하고 나서도 당초 최대 주주인 우국환 회장과 우국환 회장이 보유한 주식의 물량과 별 차이가 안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우국환 회장이 조금만 주식을 사 모으면 다시 최대 주주를 뺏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코링크피이에서 우국환 회장과의 사이에서 우선 매수권을 확보를 해둡니다. 이만큼의 백삼십만 주입니다. 백삼십만 주는 우리가 원하는 시기에 우리가 우선적으로 살 수 있게 해달라. 금액은 고정돼 있어요. 주당 오천 원. 이렇게 우선 매수권을 확보를 해둡니다. 그래서 정경심 교수 또는 그 동생에게 이 주식을 WFM 실물주권 십이만 주를 넘길 때 우선 매수권을 이용을 해서 WFM 또는 우국환 회장 및 그 특수관계인이 보유하고 있는 WFM 주식을 인수를 해서 우선 매수권을 이용해서 주당 오천 원에 인수를 합니다. 그래서 그 인수한 물량 가운데 십이만 주를 정경심 교수와 동생에게 매도를 한 거예요. 자, 이런 구도로 놓고 보면 거래 당사자, 그 거래 당사자 매, 최종 매수인이 정경심 교수인지 정광보 그 정경심 교수의 동생인지 그것은 차치하고라도 매도한 사람이 누구냐, 우국환 회장 또는 특수관계인이냐 아니면 코링크피이냐, 이게 하나의 쟁점이 됩니다. 만약에 코링크피가 매, 거래 당사자라면 미공개 정보 이용을 이용하고 말고 할 게 없어요. 코링크피가 거래 당사자고 본인이 WFM 사업 주체예요. 이 사업 주체가 군산 공장이 몇 월 며칠에 가동에 들어갈 예정이다라는 정보를 모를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장내 거래가 아니고 장외 거래예요. 당사자 간의 교섭을 통해서 상대 거래를 하는 겁니다. 너와 나 사이에. 보통 이런 경우에는 뭐 경영권을 넘길 때 협상을 하기도 하고 또는 대주주 간에 주식을 사고 팔기도 하고, 그래서 경영권을 넘길 때는 시장 가격보다 거기다 프리미엄을 얹어서 조금 더 비싸게 팔기도 하고, 또는 다른 요인에 의해서 시장가보다 오히려 싸게 사고 팔기도 하고 이럽니다. 그래서 별도의 교섭을 통해서 가격이 정해져요. 이런 절차를 거쳐서 코링크피가 우선 매수권으로 주식을 인수하고 그 중에 일부를 정경심 교수 동생에게 매각했다. 왜? 돈이 없으니까. 당시에 코링크피가요, 이 우국환 회장 등으로부터 주식을 매수하면서 이걸 갖다가 사채시장에 갖다가 뭐 담보로 제공하기도 하고 사채시장에 갖다가 이걸 팔기도 하고 돈이 없어서 이런 짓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경심 교수와 그 동생의 자금을 최대한 끌어당기고 싶었던 거예요. 거래 당사자가 코링크피라면 이거 얘기하고 말고 할 게 없는 거예요. 근데 일 심에서는 이 십이만 중에 십이만 주 중에 이만 주는 거래 당사자를 코링크피라고 인정을 해서 무죄 판단을 하고 나머지 십만 주는 코링크피가 아니고 우국환 회장 등이 거래 당사자라고 해서 유죄 판단을 했던 겁니다. 자, 보이시죠? 자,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정경심 교수 측에서는 이것이 조범동 씨가 뭐 중개 역할만 했, 했고 우국환이 바로 정경심 교수 동생에게 판 것이 아니고 코링크피가 인수를 했다가 이것을 다시 우리한테 매도를 한 것이다. 실제로 주식 인수 확인증이 있어요. 주식 인수 확인증에 우국환 또는 그 특수관계사, 특수관계인으로부터 매수를 했는데 거기에 인수자가 코링크피로 땅 찍혀 있습니다. 그 주식을 산 사람은 코링크피예요. 바로 우국환 회장으로부터 정경심 교수나 동생이 산 게 아니고, 뿐만 아니고 코링크피에서는 이것을 공시도 합니다. 대량 보유 현황 보고를 하기도 해요. 본인들이 취득했다. 그리고 우선 매수권 물량을 십만 주를 줄인다. 왜? 십만 주를 샀으니까. 이런 물리적 어, 기록들, 어, 객관적 증거들이 나오는데 일 심 재판부에서는 우국환 회장의 진술을 중요하게 받아들여서 거래 당사자를 우국환 회장이라고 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항소심 과정에서 변호인단이 아주 센세이셔널한 기록을 하나 찾아냅니다. 당시에 이 실물주권 또는 경영권을 인수 매도하는 시점에 우국환 회장이 뒤에서는 장내에서 WFM 주식을 사모으고 있었어요.
웃기지 않습니까? 실무주권을 팔아. 그리고 실무주권 외에도 코링크PE의 경영권과 함께 주식을 팔아. 수백만 주를. 그런데 뒤에서는 장내에서 주식을 매수하고 있어. 이거 뭐죠? 그냥 퍼뜩 들어오는 생각은 이거 오히려 우국환 회장이 주가 조작하려고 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자, 요거를 법적으로 법률가들이 해석을 하면 좀 다른 결과가 나옵니다. 뭐냐면 우국환 회장은 검찰에서 본인이 군산공장 가동 예정 정보를 몰랐다고 했습니다. 알았으면 내가 주식을 안 팔았을 거라고 했어요. 근데 물론 이 자체만 가지고도 믿을 수가 없죠. 왜냐하면 우국환 회장은 이 경영권을 넘기고 주식을 다 넘긴 뒤에도 본인 또는 특수관계인이 십칠 퍼센트인가 넘는 주식을 여전히 보유 중인 이대 주주였고, 그리고 이렇게 주식을 팔아서 받은 대금을 불-, 배터리 펀드에 출자를 해서 배터리 펀드를 통해서 또 지배력을 확보합니다. 그래서 이 경영권을 넘긴 뒤에도 사실상의 최대 주주의 지위를 여전히 보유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몰랐다고요? 나는 음극재 사업에 대해서는 보고도 받지 않았고 관여하지 않았다? 우국환 회장은요, 이 공장에 직접 다녀오기도 했었고요. 음극재 공장에 직접 다녀오기도 했었고요. 기계장치 취득과 관련해서 이사회에서 참석해서 의결을 하고 기명 날인까지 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나는 음극재 사업에 대해서는 관여하지도 않았고 몰랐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까? 더더군다나 자, 이런 상태에서 내가 군산공장 가동 예정 정보를 알고 있는 상태였다라고 진술하는 순간 본인의 미공개 정보 이용 범죄 사실을 자백하는 셈이 돼버리는 겁니다. 왜? 뒤에서 장내에서 매집을 하고 있었잖아요. 우국환 회장이 WFM 주식을 뒷구멍에서 사두, 사들이고 있었던 것은 장외 거래가 아니고 장내 거래였어요. 증권회사를 통해서 사들였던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미공개 중요 정보라면, 그 전제라면 내가 미공개 중요 정보가 시장에 풀리기 전에 시장 거래자들이 모르는 상태에서 나만 알고 있는 정보를 가지고 나는 주식을 매집한 게 되니까 우국환 회장이 미공개 정보 이용 자본시장법을 위반한 피의자가 되는 겁니다. 그럼 우국환 회장이 자기 죄를 자백하, 자백하겠습니까? 나 처벌해 주시오 하고? 검찰은 그걸 원하지 않아요. 검찰은 나는 당신한테는 관심 없어. 나는 조국 정경심 잡으면 돼. 이런 스탠스 아닙니까? 이 정보는 그럼 과연 어, 사람들이 모르는 정보였느냐. 근데 변호인단의 시각은 이미 시장에 널리 알려진 정보였다. 왜냐하면 이전에 나왔던 보-, 언론 보도에서 오월에 군산 공장이, 군산 공장에서 음극재를 양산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박차를 가하고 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우국환 회장이 이사회에 참석해서 의결하고 서명 날인까지 했다는 그 이사회에서 기계 들여오고 이런 것도 다 공시를 합니다. 부지 확보했다, 공장 건물 확보했다, 그리고 기계 설비 들여왔다, 기술 들여왔다. 이것을 다 공시를 해요. 시기적으로 다소간에 앞당겨지거나 늦춰지거나 이런 차이는 있, 있겠지만 그것이 과연 미공개 호재성 중요 정보에 해당이 되느냐에 대해서는 달리 판단을 해볼 여지가 있다는 거죠. 자, 그 외에 이게 이천십팔 년 일월에 가장 중요한 미공개 정보 이용이고요. 그리고 이월에도 하나가 있고 십일월에도 있습니다. 근데 이천십팔 년 이월에 미공개 정보라는 것은 자동차 부품연구원에서 음극재 물질을 테스트를 한다. 테스트를 할 거다. 근데 이미 더블유에프엠이 음극재 사업을 한다는 건 다 알고 있고 기계 설비 들여오고 무슨 뭐 오월부터 양산에 들어갈 거고 이런 걸 다 알고 있는데 무슨 테스트를 해서 좋은 결과가 나왔다라는 것 공시 내용도 아니고 테스트를 한다는 것 자체가 무슨 중요 정보가 됩니까? 호재성 정보가 됩니까? 실제로 이 정보가 언론을 통해서 보도된 이후에 오히려 주가 떨어졌습니다. 십일월에도 마찬가지예요. 중국에 중국 업체하고 음극재를 공급하기 위해서 엠오유를 체결을 했고 더블유에프엠이 익성에 음극재를 공급하기로 했다. 뭐 이런 내용인데 이것도 중요 정보가 아니다. 이것도 시장에 알려지고 나서 주식이 올라가질 않습니다. 이렇게 주식이, 주식에 영향이 없거나 또는 오히려 주가가 떨어지는 상황에서 이게 호재성 중요 정보인지 여부는 시장이 평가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시장에서 그렇게 읽어주질 않았는데 더더군다나 이 주식을 사들여서 무슨 돈을 번 게 없는데 어떻게 미공개 중요 정보를 이용해서 범죄 수익을 취득한 것이냐, 이런 쟁점이 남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변호인단이 오늘 굉장히, 어, 쟁점을 귀에 쏙쏙 들어오게 변론을 잘했어요. 오늘 진짜, 어, 이 서영석 변호사가 오늘 변론을 했는데 모르겠습니다. 비전문가인 제가 감히 평가를 한다면 일 심 과정의 변론보다 오늘 변론이 훨씬 좋았습니다. 예.